2077년의 나이트시티. 여러분들은 혹시 전설이 되고자 했던 수많은 몽상가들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맞습니다. 대부분은 납골당의 차가운 금속 명패 뒤에 잠들어 있거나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는 시궁창에 버려졌습니다. 이것이 나이트시티의 전설들에 대한 불변의 법칙이죠. 하지만 이 법칙을 반세기 넘게 비웃어온 존재가 있습니다. 분명 현재까지도 멀쩡히 살아있지만 산 사람보단 오히려 죽은 사람에 더 가까운 괴물. 묘지가 아닌 전장을 집으로 삼는 살아있는 죽음, 바로 아담 스매셔입니다. 우리는 게임 속에서 그를 그저 최종 보스 정도로만 치부하곤 합니다. 하지만 아라사카 대정보부에서 유출된 이 설계도와 스펙시트를 보면 이야기가 달라지는데요. 그는 단순한 사이보그 수준을 넘어 인간이 육체를 포기하고 기술을 받아들였을 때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끔찍하고도 완벽한 기술적 특이점 그 자체라고 볼 수 있는 인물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여기서 한 가지 거대한 모순이 발생합니다. 시한부 인생, 실패한 기업의 실험체, 그리고 뇌 속에 테러리스트를 공유하고 있는 정신병자. 이 불협화음의 집합체인 용병 V가 어떻게 현존하는 인류 최강의 하드웨어를 박살낼 수 있었을까요? 놀랍게도 이는 단순한 주인공 보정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우리는 감상적인 영웅담을 집어치운 대신 철저하게 하드웨어 스펙, 열역학, 신경망 반응 속도, 그리고 전술적 데이터 등을 비롯해 이 비현실적인 승리의 원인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죠. 아담 스매셔를 논할 때 우리는 그를 사람으로 분류해선 안 됩니다. 그의 본질은 IEC 드라군 프레임, 즉 일종의 이족 보행 전차라고 판단해야 하죠. 과거 4차 기업 전쟁 당시 국제전기회사는 시가전에서 전차를 상대하기 위해 이 미친 물건을 만들었습니다. 보병의 기동성과 전차의 장갑을 합치겠다는 발상에서 시작된 것이었죠. 하지만 강력한 장비에 대한 부작용은 끔찍했습니다. 탑승자의 신경계가 타버리거나 미쳐버리는 일이 속출했고 결국 전후 조약으로 인해 드라군의 생산이 전면 금지되었죠. 하지만 아라사카는 이 금지된 기술을 아담 스매셔에게 적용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하는 스매셔의 신체는 현대의 나노공학을 접목해 재설계된 네오 드라군 커스텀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몸체에 인간이 설 자리는 없습니다. 뇌와 척수 일부를 제외한 모든 유기물이 제거되었는데 소화기, 호흡기, 생식기를 비롯해 전장에서 생존에 불필요한 장기들은 전부 적출되었죠. 그리고 그 빈자리를 채운 건 고용량 배터리 셀과 냉각수 순환 펌프, 그리고 탄약 적재 공간뿐이었습니다. 이것이 그가 식욕도 성욕도 수면욕도 느끼지 못하는 이유이자 지치지 않는 무한한 사륙 머신이 된 원동력이었죠.
그렇다면 유기물을 포기한 아담 스매셔의 방어력은 어떨까요? 스매셔의 외골격은 단순한 티타늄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아라사카 재료공학 연구소의 걸작인 모노 크리스탈 세라믹 복합 장갑이 적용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일반적인 세라믹은 충격에 깨지기 쉽지만 모노 크리스탈, 즉 단결정 세라믹은 입자의 경계면이 없어 경도가 다이아몬드에 필적합니다. 즉 소총탄 따위는 표면에 닿는 즉시 미끄러지거나 파쇄되는 수준이며 적어도 대물 저격총 수준의 운동 에너지를 때려박아야 겨우 균열이 갈까 말까한 수준이었죠. 그럼 관통력이 강한 성형 작약탄을 쓰면 되지 않나? 일반적인 경우였다면 훌륭한 대처법이라 말씀드렸겠지만 아담 스매셔는 역시나 이조차도 비웃을 겁니다. 스매셔의 흉부와 어깨에는 미세 반응 장갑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이죠. 만약 성형 작약탄이 폭발해 초고속 구리 물줄기인 메탈 제트가 아담 스매셔의 장갑을 뚫으려 하면 그 순간 장갑 표면이 맞불을 놓듯 폭발하게 됩니다. 이 미세 폭발이 메탈 제트의 초점을 흐트러뜨려 관통력을 무력화시키죠. 전차에나 쓰이는 기술을 아담 스매셔는 온몸에 두르고 다니는 겁니다. 물론 당연하게도 약점은 있습니다. 바로 열인데요. 96%가 기계인 몸은 엄청난 폐열을 뿜어냅니다. 설정상 그가 움직일 때마다 등 뒤에서 증기가 뿜어져 나오는 건 멋있어 보이려는 연출이 아닌 시스템 다운을 막기 위한 처절한 생존 호흡이었던 것이죠. 스펙상 아담 스매셔의 무게는 최소 281kg에서 무장에 따라 400kg에 육박합니다. 그렇다면 상식적으로 이런 고철 덩어리는 둔해야 정상이겠죠? 하지만 우리는 게임과 애니메이션에서 그가 보여준 충격적인 기동성을 기억합니다. 과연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myomer라 불리는 고밀도 인공 근육 섬유 기술이 숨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과거의 로봇들이 둔탁한 유압 피스톤을 썼다면 스매셔의 관절에는 수천 수만 가닥의 인공 근육 섬유가 적층되어 있습니다. 아라사카의 사이버웨어 제조부는 IEC 드라군 프레임에 이 myomer 다발을 일반 사이보그보다 수십 배 더 촘촘하고 두껍게 쌓아 올렸고, 이 덕분에 그는 기계적인 파워와 생물학적인 반응 속도를 동시에 얻게 되었습니다. 제로백 도달 시간 불과 2.4초. 한번 상상해 볼까요? 400kg짜리 쇳덩이가 페라리나 람보르기니와 똑같은 속도로 우리의 눈앞에 날아드는 광경을요. 또한 그의 다리에서 뿜어져 나오는 순간 회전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수직으로 10m 이상 도약해 공중 강습을 감행하고 3층 높이에서 떨어져도 서스펜션이 충격을 완벽히 흡수하는 만큼 나이트시티의 복잡한 마천루는 그에게 장애물이 아니라 최적화된 사냥터일 뿐이었죠.
작중에서 보여주는 그의 모습을 살펴보면 마치 걸어다니는 무기고와도 같은 모습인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이 모든 무기가 개별적으로 작동하는 게 아니라 중앙 화기 관제 컴퓨터에 의해 하나의 유기체처럼 통제된다는 점인데요. 등 뒤쪽 어깨에 수납된 다연발 로켓 포드는 고폭탄, 소이탄, EMP 탄두를 상황에 맞춰 골라 쏘는 모습을 보이고, 팔뚝에 내장된 heavy arm cannon은 20mm 구경 철갑유탄을 발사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전차의 주포를 축소해 놓은 것이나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만약 수많은 사이버웨어로 도배한 수준이 아니라면 인간의 형체 자체가 증발할 수준의 화력이니 말이죠. 그리고 그가 개인적으로 애용하는 무기, 바싱총은 캉타오사의 스마트 샷건을 아라사카가 불법적으로 개조한 물건입니다. 8발의 소형 미사일을 동시에 발사하는 이 무기는 스매셔의 시각 센서와 100% 동기화되어 있죠. 실제로 아담 스매셔가 특정 대상을 바라보는 수준도 아닌 그저 인식하기만 하면 바싱총의 탄환은 장애물을 우회해서 대상의 급소를 찾아 날아갑니다. 99.8%의 명중률을 자랑하며 빗나간 탄환조차 대상을 몰아넣기 위한 계산된 미끼로 활용하는 바싱총은 아담 스매셔를 상징하는 무기 중 하나이지만, 다행히도 V와의 결전에서는 밸런스 때문인지 아니면 자신의 내장 무기를 더 신뢰해서인지 이 총을 꺼내들진 않는 모습을 보였죠. 그렇다면 막대한 화력을 자랑하는 아담 스매셔를 상대로 숨을 곳은 있을까요? 당연하게도 없습니다. 그의 머리에 달린 4개의 렌즈는 군용 키로시 옵틱스 커스텀입니다. T 스캐너가 상시 가동되어 벽 뒤의 열원을 감지하고 청각 소나 시스템은 초음파로 지형을 매핑하고 있는 만큼 그에게 사각지대나 기습이라는 단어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죠. 물론 인게임에서는 이조차도 밸런스를 위해 축소된 것으로 보여지곤 합니다. 그리고 전자전 대응 및 사이버 보안 측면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 외부 해킹이나 바이러스 공격에 대비한 다중계층의 자체 IS와 신속 복구 시스템을 내장하고 있어 netrunner의 침입을 실시간으로 차단하는 스매셔 IS가 적용된 것을 찾아볼 수 있기도 하죠. 게다가 아라사카의 실험실에서 개발된 프로토타입 산데비스탄을 이식하고 있어 신체 반응 속도를 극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고 일시적으로 버서커 모드를 사용해 파괴력을 상승시킬 수 있는 보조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는 아담 스매셔의 무장과 스펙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떤가요? 아담 스매셔는 말 그대로 무적 그 자체라고 봐도 이질감이 전혀 안 느껴지지 않나요? 그런데 아라사카의 최고 전력으로 불리는 아담 스매셔는 도대체 왜 V에게 패배했을까요? 아이러니하게도 그의 강점인 완벽한 기계화가 그를 패배로 이끈 첫 번째 트리거였습니다. 아라사카는 스매셔에게 강력한 감정 및 행동 억제 프로그램을 설치했습니다. 전신을 기계로 바꾸면 필연적으로 찾아오는 정신붕괴, 즉 사이버 사이코시스를 막기 위해서였죠. 이 프로그램은 그를 미치지 않게 해줬지만 동시에 그의 전술적 유연성을 결여시켜버렸습니다. 그는 전신 의체가 가진 압도적인 힘으로 찍어 누른다는 전술 외에 속임수나 유인 같은 복잡한 사고를 불필요한 연상으로 치부했는데요. 상대가 그 누구든 간에 자신의 강력한 의체를 기반으로 이들을 쓸어 담은 아담 스매셔는 시간이 지날수록 오만함이 가득해졌고 결국 이는 V와의 전투에서 패배를 경험하는 기폭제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실제로 V와의 전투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그는 특정 상황에서 항상 똑같은 반응을 보였는데요. 대표적으로 미사일 발사 후 돌진, 그리고 이어지는 근접 타격처럼 말이죠. 드라군 전신 의체의 강력한 스펙과 행동 억제 프로그램은 아담 스매셔에게 강력한 화력을 보장했지만 반대로 극단적인 자신감과 오만함을 함께 심어 결과적으로 전술적인 움직임에 특화된 이들에게 허점을 보일 수 있다는 치명적인 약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콘페키 플라자의 펜트하우스에서 타케무라와 달리 스캔을 거치지 않는 부분이나 하나코 경호 임무 당시 오다의 경고를 수차례 무시했던 오만한 태도 역시도 이러한 부작용의 일환이라 볼 수 있었죠. 또한 그의 오만함은 치명적인 약점을 방치하는 결과로 이어지기도 했는데 그의 자아, 뇌가 들어있는 바이오포드는 전신의 회로가 모이는 허브이자 급소였지만 스매셔는 이곳에 추가 장갑을 덧대기보다 무기를 하나 더 이식하는 것을 선택했죠. 내 갑옷은 뚫리지 않는다는 맹신. 이러한 오만함이 biopod나 관절, 센서, 전원 라인에 대한 정밀 타격이 가능한 V에게 있어선 최고의 표적지를 제공한 셈입니다. 이제 우리의 주인공 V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아담 스매셔가 완성된 공산품이라면 V는 고철 처리장에서 부품을 끼워 만든 일종의 프랑켄슈타인입니다. 하지만 이 누더기 조합이 기적적인 시너지를 만들어냈죠. 우선 V가 아담 스매셔를 꺾을 수 있었던 첫 번째 요인은 바로 렐릭입니다. 이 칩은 V를 죽이고 있지만 동시에 그를 살리고 있기도 하죠. 사이버펑크 세계관에서 과도한 임플란트의 이식은 인간성을 갉아먹어 사이버 사이코시스를 유발합니다.
하지만 V의 뇌에는 이미 조니 실버핸드라는 또 다른 인격이 살고 있었기에 사이버웨어의 정신적 부하가 V에게 쏠릴 때 렐릭이 그 부하의 상당 부분을 백그라운드 프로세스로 처리해주는 이중 병렬 연산 시스템이 구축된 겁니다. 덕분에 V는 인간이 견딜 수 없는 양의 크롬을 몸에 두르고도 제정신을 유지하며 스매셔에 대응할 수 있는 막대한 스펙을 갖출 수 있게 된 것이었죠. 두 번째는 심리적 요인과 상성입니다. V는 조니와 몸을 공유하게 된 이후로 시간이 지날수록 원래의 자신이라면 전혀 하지 않았을 선택들을 하나씩 수행해 나가게 됩니다. 물론 이는 자신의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기도 했지만 그 누구와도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추진력과 과감함을 지닌 조니 실버핸드의 정신과 동기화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기도 했죠. 실제로 V는 콘페키 플라자 작업 실패 이후 나락으로 떨어진 평판으로 인해 다른 용병들과 달리 팀도 없이 홀로 위험천만한 의뢰들을 수행해 나가게 됩니다. V는 기업 요원을 보호하는 갱단을 단신으로 뚫어버렸고 메가코프의 보안망을 유린했으며 기업의 최고 전력과 맞붙거나 심지어는 도그타운 지하에 잠들어 있었던 거대 병기 키메라를 쓰러뜨리는 기염을 토해내기도 했죠. 이처럼 사선을 넘나드는 전투 경험들은 전술적 유연성을 극한까지 끌어올리는 경험치가 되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깊어지는 조니와의 유대로 인해 아담 스매셔에 대한 복수심과 생존에 대한 결의로 뭉친 V는 전술적, 심리적으로 아담 스매셔를 상회하는 수준까지 성장하게 됩니다. 즉, 전신의체의 강력함에 취해 오만한 태도를 보이는 아담 스매셔에게 있어 그의 화력을 버틸 수 있는 수준의 개조와 수많은 경험을 토대로 한 전술적 유연성, 그리고 아담 스매셔를 쓰러뜨려야 한다는 목표를 향한 집념까지 가지고 있는 V는 명확한 상성관계라고 볼 수 있었던 셈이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도그타운에서 얻은 기술과 장비들입니다. 송버드가 열어준 렐릭의 잠재력, 특히 취약점 분석은 스매셔와의 전투의 판도를 바꾸는 수준이었는데요. 스매셔가 아무리 단단한 모노크리스탈 장갑을 둘렀어도 관절이 움직이는 0.1초, 방열판이 열리는 찰나의 순간에는 틈이 생깁니다. 렐릭은 그 미세한 전자기장 노이즈와 구조적 피로도를 시각화해서 V에게 제공하면 V는 그 틈을 노려 아담 스매셔의 막강한 방어력을 천천히 깎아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스매셔는 자신이 완벽하다고 믿었겠지만 새로운 기술과 장비를 등에 업은 V의 눈에 그는 온몸에 구멍이 숭숭 뚫린 고철로 보였을 겁니다. 그리고 설정상 여러 메가코프들조차 군용 장비를 구입하러 오는 도그타운의 암시장에서 새로운 무기를 확보한 만큼 아담 스매셔가 자랑하는 압도적인 화력의 격차를 보다 줄일 수 있는 결정적인 요인이 바로 이곳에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자, 이제 아라사카 타워 지하 미코시 앞에서의 결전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도록 하죠. 이 싸움은 구시대의 전차와 신시대의 해커가 벌이는 전쟁이었습니다. 물론 스매셔도 산데비스탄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아담 스매셔는 산데비스탄을 직선적인 돌진으로 활용했던 반면 V는 산데비스탄의 가속 속에서도 자유자재로 방향을 틀고 심지어 공중에서 채공하는 변칙적인 기동을 선보였죠. 스매셔가 V의 위치를 연상하는 찰나 V는 이미 그의 사각지대를 향해 몇 번이고 자리를 바꿔가며 교란시키는 수많은 전투 경험으로 쌓아올린 전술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화력의 차이는 비대칭적이라 봐도 좋을 만큼 아담 스매셔가 우세한 상황이었기에 V는 아담 스매셔와의 정면 승부를 피하는 전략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장의 기둥과 구조물을 이용해 아담 스매셔가 자랑하는 미사일 세례를 피하고 아담 스매셔의 두터운 장갑을 하나씩 뜯어나가는 V를 향해 스매셔는 무식하게 돌진했지만 이러한 단순한 움직임은 오히려 그에게 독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전투는 막바지에 이르고 결국 V에 의해 반파된 스매셔는 무릎을 꿇고 그 자리에서 무력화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데이터베이스로는 도저히 계산이 안 되었으니 말이죠. 어떻게 한낱 고기에 불과한 인간이 자신을 꺾을 수 있었는지. 다만 아담 스매셔를 꺾은 결정적인 요소는 바로 아담 스매셔가 그토록 경멸했었던 인간의 의지였습니다. 실제로 아담 스매셔는 고통 차단기라는 임플란트를 통해 고통을 느끼지 못하도록 설정되어 있어 신체 파손에 대한 위기감이 늦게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V는 매 순간 죽음의 공포와 더불어 뼈가 깎이는 고통을 느껴왔죠. 그리고 그 공포가 아드레날린을 폭발시켜 자신의 생존 본능을 극대화시켜왔던 것이었습니다. 즉 생존을 향한 살고 싶다는 V의 처절한 욕망이 임무를 수행하라는 스매셔에 입력된 명령 코드를 압도해버린 것이라고 볼 수 있었던 것이었죠. 아담 스매셔의 패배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인간의 육체를 기계로 완전히 대체하면 완벽해진다는 아라사카식 하드웨어 만능주의의 종말을 고하는 사건입니다. 아담 스매셔는 20세기의 유물인 전차 그 자체였습니다. 강력한 화력을 갖추고 있지만 반대로 거대하고 둔하고 충분히 예측 가능했습니다. 반면 V는 21세기의 첨단 해커와도 같았는데 시스템의 약점을 파고들고 적의 힘을 역이용하며 한계를 뛰어넘는 변칙성을 보여주었기 때문이죠. 물론 2077년에도 여전히 전차는 강력한 중장비로 손꼽히곤 합니다. 하지만 시스템을 장악한 해커 앞에서는 강력한 전차도 무력화될 수 있다는 것을 V가 자신의 방식을 통해 스스로 증명해 보였죠.
사이버펑크 2077의 개발진들은 이러한 모습을 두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V가 가장 강하다고 생각해요. 알다시피 힘은 여러 형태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내면에서 말이죠. 즉, 개발진은 사이버펑크 세계관에서 최강이란 사이버웨어를 이식할 수 있는 총량에서 정해지는 것이 아닌 경험, 판단, 정신 등과 같은 다양한 요소가 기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넌지시 암시했습니다. V가 보여준 경험으로 쌓아올린 판단력, 재능, 특수한 상황, 그리고 생존에 대한 의지로 일궈낸 승리는 입력된 한계를 넘을 수 없는 기계와는 달리 기계가 계산할 수 없는 죽음의 공포, 살고 싶다는 욕망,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분노와 같은 인간적인 감정들로 오버클럭된 인간의 투지에 의한 승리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죽음을 상징하는 아담 스매셔는 분명 강력하고 피할 수 없어 보였지만 결국 삶을 상징하는 V의 끈질김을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끝내 스매셔가 패배한 그 순간 그는 자신이 그토록 경멸했던 약해 빠진 고깃덩어리 안에 그 어떤 임플란트보다 단단한 영혼이 자리 잡고 있었음을 뒤늦게 깨달았을지도 모르죠. 자신의 특별함을 증명하기 위해 인간성을 경멸하고 기술을 숭배한 남자가 누구보다 인간적인 투지를 보여준 V에게 패배를 겪은 이러한 아이러니야말로 우리가 사이버펑크라는 장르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닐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V가 아담 스매셔를 꺾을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